오늘은 질문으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을 무엇이라고 정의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믿음으로 삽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믿음을 어떻게 또 무엇으로 정의하고 계십니까? 저는 믿음을 여러 가지로 정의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믿음의 정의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속도, 하나님이 가시는 속도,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내가 맞추어서 하나님의 속도를 맞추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저는 믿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다시 정의한다면 믿음은 하나님의 속도를 맞추는 것. 오늘 우리들이 살펴볼 아브라함의 믿음은 사실 하나님보다 그 속도가 빨랐어요. 그러면 저희들이 지난 시간 동안 아브라함의 삶을 이렇게 살펴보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 속도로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난 다음에 가나안을 향해 갔을 때 중간에 하란에서 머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속도가 하나님보다 늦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살펴볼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그가 가나안에 있다가 애굽으로 간 것은 하나님의 속도보다 그가 조금 빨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믿음을 속도라는 이 개념을 가지고 그 관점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보다 빨랐던 믿음의 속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속도보다 앞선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기근을 만난 후에 애굽으로 갑니다. 기근 때문에 내려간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가기 전에 했어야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 지금 기근이 있는데 제가 애굽으로 가도 됩니까? 라는 것을 물어봤어야 된다라는 거죠. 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온 것은 자기 생각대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믿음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보러 가나안으로 가라 했기 때문에 가나안에 왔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가나안을 떠날 때 역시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어야 돼요.
근데 아브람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말씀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아브람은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하나가 있는데 아브람이 애굽에 가기 전에 짐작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애굽에 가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애굽에 도달하기 전에 자기 부인 사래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여보, 애굽에 가면 당신의 미모 때문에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할 것 같아. 그렇게 되면은 내가 만약에 당신의 남편이라고 이야기하거나 그게 알려지면 나는 죽을지도 모르고 당신은 뭐 그렇게 살 수 있을지 몰라. 그러니까 부탁이 있는데 당신 내 아내라고 얘기하지 마. 나랑 당신의 관계는 오빠와 누이의 관계로 해. 알았지? 이 부탁은 뭐죠? 애굽에 가면 나는 죽을 위협에 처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에게 같이 질문을 드리고 답을 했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그럼 아브람은 애굽에 가면 죽을지도 모르는 위험한 상황에 처해질 것을 짐작했으면서도 지금 그런 애굽으로 갈 만큼 가난의 기근이라는 상황이 그렇게 위협적이었을까요? 가난의 기근이 있을 때 조금 버티면 그게 더 나을까요? 아니면 죽음의 위협이 있는 애굽으로 가는 게 더 나았을까요? 어쨌든 아브라함은 애굽에 가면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위협을 무릅쓰고 가나안을 떠났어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저는 이 본문을요 좀 더 심하게 이렇게 해석해 보았어요. 조금 심하게 과하게 해석한 것입니다. 뭐냐? 아브라함은 애굽에 가서 내 아내를 팔아서라도 먹고 살아야 되겠다. 배부르게 좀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좀 과하게 해석한 겁니다. 그 구절이 16절이에요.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왜 바로 왕은 아브람에게 양, 소, 거기다가 노비까지 줬을까요? 암수 나귀와 낙타를 주었을까요?
왜 줬을까요? 그것은요, 그 당시에 신랑 될 사람이 아내 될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누구에게요? 신부 될 사람의 가족에게. 결혼 지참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의 딸을 나에게 준 것이 고마워서 신랑 될 사람 수준에 맞춰서 신부 될 가족에게 선물을 주는 것처럼 지금 바로 왕은 자기의 수준에 맞춰서 사래를 자기의 후궁으로 주는 아브람, 사래의 오빠, 그 가족들에게 선물로 준 겁니다. 후대한 이유는 바로 왕이기 때문에, 넉넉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 대접한 거예요. 지금 아브람이 한 행동은요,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하지 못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비겁하고 부끄러운 일을 자기 아내에게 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잘못을 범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게 만드는 큰 실수를 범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일까요? 내가 너와 너 부인을 통해서 후손을 줄 것이고 그 후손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애굽 사람의 아내로 넘겨줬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축복을 절대로 이룰 수 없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이거 좀 신학적으로 좀 멋있게 표현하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을 통해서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려고 했던 게 하나님의 큰 계획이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는 대로 내버려뒀다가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급하게 개입을 하신 거예요. 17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큰 재앙이 어떤 건지 성경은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바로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바로 왕이 자기를 속인 아브라함 그 일행을 죽일 수도 있었는데 죽이지 않습니다.
왕이 기분 나쁘면 그까지 나그네 가족들 죽인다고 무슨 일이 있어요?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근데 아브라함 일행을 죽이지도 않고요. 자기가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그 많은 가축과 노비들 그대로를 다 주고 무사히 애굽을 떠나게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가족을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에 와서 살게 하신 이유는요, 갈대아 우르보다 가나안이 더 살기 편하고 더 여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이유는요, 이 땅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보다 더 편하고 잘 살고 건강하게 오래 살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는 거죠. 예수 믿으면 남보다 더 잘 산다. 그게 예수 믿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사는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아브람이 갈대아우를 떠나서 가나안에 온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온 거예요. 그러면 가나안을 떠날 때도 아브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였어야 돼요. 아브람의 실수는 뭘까요? 아브람이 하나님보다 앞선 그 실수를 범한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행동으로 움직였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 아브람만 하나님보다 빨랐던 게 아니라 사래도 아브라함보다 앞섭니다. 창세기 16장 2절 3절을 읽어드릴게요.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어느 날 사래가 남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시는 것 같으니까 당신이 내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낳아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은 사래에게 내가 너에게 자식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사래에게 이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낳으라는 이야기도 하지 않으셨어요. 지금 사래가 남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자식을 주시지 않아. 그러니까 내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낳아봐 라고 한 것은요, 순전히 자기 자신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신 적이 없어요. 그럼 왜 사래는 이렇게 하나님보다 앞서서 생각하고 남편에게 말했을까요? 제가 봤을 땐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10년의 세월 작지 않잖아요. 짧지 않잖아요. 10년 정도면 길게 기다렸는데, 아, 하나님은 더 이상 나에게 자식을 주시지 않으시는구나. 약속을 지키시지 않는 분이구나. 그렇게 나름대로 결정하고 확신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요, 쉽게 말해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앞설 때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어요. 우리도 겪었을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서 무언가 결정하고 행동할 때마다 똑같이 드러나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기도하지 않고 그 일을 결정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종종 그런 실수를 해요. 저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데 하나님보다 앞설 때가 있어요. 언제냐? 기도하지 않고 그럴 거야, 그래 믿습니다. 그러고 결정하고 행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건요, 내가 정한 시간이 이미 훨씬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 하나님의 때는 내 생각하고 다르구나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 그렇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에요. 내 시간을 고집하면서 왜 하나님은 내 시간을 안 맞추십니까? 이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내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 하나님은 내 시간하고 다른 하나님의 시간을 갖고 계시구나. 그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시간보다 빠르면 조급해집니다.
조급해져요. 그때는 내가 하나님의 시간보다 빨랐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미 조급해지면요, 그런 생각조차 못하죠. 가장 쉬운 예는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살던 그들의 모습이에요. 그들은 물이 없어서 목말라 죽을 것처럼 급하게 생각했어요. 혹시 굶어 죽으면 어떡하나 조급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죠? 사람들은 조급하게 생각할지 몰라도요, 하나님은 이미 그들에게 마실 물과 먹을 양식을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것들을. 그런데 그들이 급했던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 나갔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불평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은요, 빠름이 좋은 거다라고 늘 강조해요. 빨라야 성공한다라고 자꾸 사람들을 재촉합니다. 그래서요, 남들보다 더 빨리 공부를 마치고, 남들보다 더 빨리 진급을 하고, 남들보다 좀 더 빨리 돈을 많이 벌면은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고 남 부러운 사람이 돼요. 그리고 반대로 상대적으로 늦게 공부를 마치고 늦게 취직을 하고 늦게 진급을 하면 은근히 어떻게 바라보냐면요, 저 사람은 뭔가 부족한 사람이야 라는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들어요. 그게 세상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정말 바쁘게 살고 성공을 추구하면서 사는, 정말 바쁘고 분주하게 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고 싶은 거예요. 당신 정말 빠르게 살아가고 빠르게 성공했는데 그러면 당신은 천국도 빨리 가고 싶습니까? 근데 대부분 빠르고 분주하게 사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천국은 빨리 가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어요. 이 세상은 빨라야 된다. 빠른 게 좋다. 끊임없이 저희들을 재촉하고 자극시키는데 남보다 앞서야 돼. 남보다 높아야 돼. 그래야 잘 사는 삶이야. 그게 성공하는 거야. 근데 성경은 어떻게 가르치죠? 남보다 빨리 가라고 절대 가르친 적이 없어요. 남하고 같이 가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성경은요, 남보다 높아지라고 가르친 적이 없어요. 오히려 낮아지라, 겸손해라, 섬겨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성경의 말씀대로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섬기기 원한다면요, 최소한 하나님의 시간을 맞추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희 계신데 혼자 앞서서 나가, 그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저희가 하나님과 같은 속도로 최소한 맞춰 살면요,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유익은 뭐냐면요, 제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서두른 것 때문에 드러나는 실수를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앞으로 갔는데 엉뚱한 데로 가고 있어요. 그런 실수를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속도를 맞추면요, 하나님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은요, 서두르는 분이 아니에요. 급한 분이 아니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 빠른 사람보다는요, 늦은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잘난 사람보다는요, 부족한 사람들에게 늘 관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빠른 사람보다 늦은 사람과 함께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하나님과 속도를 맞추다 보면요, 하나님이 관심 두신 그곳, 하나님이 마음을 두신 그 사람에게 우리도 마음을 둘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결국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빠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라는 말이 있어요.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늦어도 멀리 간다는 그런 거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이 하나님 없이 빨리 가면 그게 정말 축복된 삶일까요? 그게 믿음으로 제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일까요? 하나님이 마음을 두고 관심을 두고 있는 그 사람들보다 더 빨리 혼자 멀리 가면은 그게 무슨 의미 있는 삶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같이 가라. 늦어도 좋다. 그들의 필요를, 그들의 마음을 함께 공감하면서 함께 멀리 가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이제 세 번째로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속도를 맞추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래요. 그럼 나도 하나님과 속도를 맞춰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속도를 맞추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가 확인해보고 그 하나님의 속도를 맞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는 왜 할까요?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건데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께 하는 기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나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본적으로 인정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기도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기도는 내가 해요. 근데 그 기도를 듣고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이 말은 우리들의 삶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움직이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게 올바른 기도하는 사람의 태도예요. 그런데 가끔 저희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보다 앞서요. 어떤 예냐? 하나님, 그때까지 이걸 해주셔야 돼요. 10월 10일까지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왠지 아시죠? 그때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일 중요할 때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끝내요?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무리해요. 이것은요, 내가 하나님의 시간을 맞추려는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제 시간에 꼭 맞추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무례한 태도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단순히 내가 뭐가 필요합니다라고 필요만을 간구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아는 하나님의 생각을 듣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지금 여기서 떠나야 됩니까? 더 기다려야 됩니까? 하나님, 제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를 듣고 확인하는 시간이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필요한 거 이야기하고 내가 필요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알려드리고 떠나는 그것이 기도의 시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여러분, 하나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다라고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열심히 기도해요. 하나님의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뜻이 뭔지를 알고 싶어서 기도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것을 확인하죠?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네 가지예요. 첫째는요, 계속해서 그걸 갖고 기도했는데 내 마음이 평안을 얻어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기본적인 사인이에요. 두 번째는요, 내가 하는 그 기도 제목을 누군가에게 부탁했을 거 아니에요. 기도 많이 하시는 분, 영적으로 성숙한 분들에게. 근데 그분들을 통해서 응답을 주세요. 아, 집사님, 권사님, 제가 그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런 기도가 성숙한 성도들을 통해서 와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응답이 옵니다. 그래서 기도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데 계속 내가 기도한 것에 대한 어떤 응답의 메시지를 주세요.
네 번째는요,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환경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래, 그럼 내가 행동해야지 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럼 보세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자마자 행동에 옮긴다. 그게 믿음일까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보다 앞설 수밖에 없어요. 왜요? 하나님 뜻을 아는 데는 시간이 당연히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습니다. 기도하고 행동하는 건요, 하나님보다 앞선 행동이에요. 내 뜻대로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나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강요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막 호흡이 가빠질 정도로 여러분을 조급하게 만드는 일이 있으세요? 우리는 호흡이 가빠지면 모든 게 다 급해져요. 언어도 행동도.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보다 앞설 것 같이 호흡을 가쁘게 만들고 여러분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있으세요? 지금? 요즘? 그러면요, 지금 기도하셔야 될 때예요. 하나님과 속도를 맞추실 때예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마세요. 결코 빠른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지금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호흡을 조절하세요. 조급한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께 좀 맡기고 내려놓으세요. 그럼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실 거예요. 내 때가 있다. 내가 갖고 준비한 나의 타이밍이 있다. 하나님은 그 타이밍을 맞춰서 응답해 주실 것이에요. 가장 필요한 것을 가장 필요할 때에, 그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늦은 것 같지만 오히려 그것이 가장 빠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시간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삶은요, 조급하기보다는, 하나님보다 앞서기보다는 하나님과 속도를 맞추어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조금 머무신 곳이 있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왜 그곳에 머무실까? 하나님께 관심을 두시고 하나님이 관심을 두는 그곳, 그 사람들에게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그들과 동행할 수 있는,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